안녕하세요. 요리하는 아내 요아입니다. 지난 주말 저희 가족 전주에서 제천으로 가을 여행을 다녀왔어요. 전주에서 2시간 남짓 달려가서 도착한 제천이에요. 유람선을 타고 청풍호를 한 바퀴 돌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동절기라서 그런지 일찍 마감하시더라고요. 청풍호에 가시면 유람선과 케이블카, 번지점프를 체험할 수 있고요. 차를 타고 조금 이동하면 옥순봉 출렁다리도 있어요.
뭐라고? 끝났다고?
동절기에는 해가 일찍 지기 때문에 조금 서둘러 가셔야 할 것 같아요. 아쉽게도 저희는 유람선은 다음 기회로 미루고 충북 제천을 대표하는 리조트 청풍 리조트에 도착했습니다. 충북 제천 청풍 호반에 위치한 청풍 리조트는 2000년 8월 국민연금공단이 연금 가입자와 수급권자에게 합리적인 비용으로 여가와 휴식 공간을 제공하고자 설립하여 운영 중인 리조트 호텔이라고 해요. 청풍 리조트는 2020년부터 진행해온 레이크 호텔 180실과 로비, 수영장 등 부대시설에 대한 대대적인 리모델링 공사를 마치고 2021년 7월 재오픈했다고 해요. 이번 리모델링 공사는 전객실 인테리어 변경 공사를 포함하여 로비, 캐노피, 실내외 수영장 등 호텔 전 부분 공사를 진행하였으며 이로써 청풍 리조트는 2015년 리모델링 공사를 마친 힐하우스 50실과 함께 총 230실이 모두 세련된 인테리어와 개선된 편의성을 갖춘 호텔로 거듭났다고 해요. 외관은 조금 시간이 흐른 흔적이 보이던데 내부로 들어와 보니 리모델링 덕분인지 너무 깔끔하고 좋더라고요. 청풍 리조트는 가족 호텔로 구성된 힐하우스 50실과 리조트 호텔인 레이크 호텔이 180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저희는 리조트 호텔인 레이크 호텔에서 숙박하기로 했답니다.
빰빠바밤.
뷰는 mountain view와 호수 view가 있는데 꼭 호수 view로 선택하세요.
우와. 좋아 보인다.
로비뿐만 아니라 객실도 모두 리모델링을 마쳤기 때문에 깔끔하면서 쾌적하더라고요. 레이크 호텔에서 호수view를 선택해야 하는 이유는 바로 이거.
호수 보이겠지?
창만 열면 호수를 마음껏 감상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저희가 갔던 날 미세먼지가 너무 심해서 숨조차 쉬기 힘들었는데 공기청정기가 열일하고 있더라고요. 화장실이 2개라는 거, TV 없이 사는 아이들이 TV가 2대인 걸 보고 놀라네요. 침대까지 2개입니다. 바닥이 온돌이라서 아이들 데리고 가기에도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저기 창만 열면 청풍호가 보이기 때문에 힐링하기에도 좋아요. 반대쪽으로 산도 보이고요.
욕실과 화장실이 두 개니까 많은 인원이 사용하기에도 불편함이 없더라고요. 저희가 예약한 룸은 레이크호텔 패밀리 온돌이었어요. 최대 인원이 6명이라서 다음에는 시부모님 모시고 한번 가고 싶네요. 트윈 침대가 두 개가 있고 이렇게 침구류가 따로 마련되어 있어서 인원이 많아도 걱정 없겠죠. 어메니티 같은 것도 모두 완비되어 있었는데요. 샴푸, 비누, 칫솔, 치약에 머리끈까지 있더라고요. 짐을 간단하게 풀고 저녁 식사하러 3층 로비로 내려갔어요. 체온 체크와 QR 체크를 하고 레스토랑으로 들어갑니다. 레스토랑 역시 리모델링을 해서 그런지 깔끔하고 부족함 없어 보였어요. 가을 시즌 특선 메뉴도 보이고요. 저희 신랑이 너무 먹고 싶어 했던 낙지 우곱창 전골도 보이네요. 아이들과 함께 먹을 거라 능이버섯 전골 2인분과 신랑 술안주로 좋았던 낙지 우곱창 전골 2인분도 함께 주문했어요. 먼저 나온 반찬들도 어쩜 하나같이 모두 정갈하고 맛있던지 영상 보니 또 가고 싶어지네요. 저희 부부는 여행 가면 1순위가 맛집이거든요. 그런데 청풍리조트는 따로 맛집을 찾지 않아도 돼서 너무 좋아요. 여기가 바로 제천 맛집이거든요. 음식이 자극적이지 않으면서 깊은 맛이 나는데 저희 부부 시간이 갈수록 청풍리조트 매력에 빠져들고 있었어요. 아이들과 함께 휴식하기에도 좋고 일부러 밥 먹으러 차를 타고 이동하지 않아도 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우리 가족 여행을 위해서 컴백! 그 사이 능이버섯 전골이 나왔고요. 낙지 우곱창 전골도 나왔습니다. 능이버섯 전골은 능이버섯을 비롯해서 다양한 버섯이 들어있었고요. 낙지 우곱창 전골은 커다란 낙지가 한 마리 올라가 있더라고요. 정말 이 낙지 우곱창 전골 꼭 주문해서 드셔보세요. 저희 신랑이 애주가인데 술안주로 최고라고 하네요. 아이들도 여기가 맛집이라면서 잘 먹더라고요. 눈빛을 보니 꽤나 맛있었나 봅니다. 제가 평소 요리를 좋아해서 자주 만들어주잖아요. 그리고 외식하러 나가면 가장 신경 쓰이는 부분이 바로 조미료거든요.
저는 조미료를 거의 사용하지 않는 편이라서 조미료를 많이 사용하는 집에 가면 물을 많이 마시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청풍리조트 레이크호텔의 레스토랑은 조미료 맛이 나지 않고 뭔가 모르게 깊은 맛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과도 식사하기 좋은 곳으로 추천드리고 싶어요. 여행 가기 전에 제가 무리했는지 컨디션이 조금 좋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능이버섯 전골이랑 낙지 우곱창 전골을 먹고 기운이 솟아나는 기분이었어요. 다행히 아이들도 잘 먹어주니 걱정 없었고요. 능이버섯은 특유의 향이 있더라고요. 뭔가 더 건강해지는 그런 기분? 애주가 남편님은 낙지 우곱창 전골과 함께 소주 한 병을 비워내셨어요. 다음에 근처로 골프 치러 오게 되면 숙소는 청풍리조트로 선택하시겠다네요. 편하게 자고 일어나서 아침에 조식을 먹으러 다시 로비로 내려왔어요. 어제 저녁을 먹었던 같은 레스토랑인데 어제 저녁에는 어두워서 보지 못했던 풍경이 펼쳐지더라고요. 조식 같은 경우 주말엔 뷔페로 진행되고 평일에는 세 가지 메뉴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하실 수 있어요. 저희 부부는 사골 우거지국을 선택하고 아이들은 우럭 미역국을 주문했어요. 조식 역시 밑반찬부터 깔끔하고 맛있었고요. 우럭살이 들어간 우럭 미역국도 맛있고 사골 우거지국도 너무 좋더라고요. 제천으로 여행 오실 계획 있으시다면 청풍리조트 레이크호텔로 선택해보세요. 청풍랜드와 청풍문화재 단지가 차로 5분 거리에 있어서 더 좋았던 청풍리조트 레이크호텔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